어제 평양에서 서해상으로 순항 미사일 여러 발을 발사했습니다. 북한은 오늘 신형 전략 순항 미사일 브라살 3-31을 첫 시험 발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정은이 대공세를 준비하고 있다는 발언 이후 연이은 도발이 심각한 가운데 미 국무부는 미국은 북한에 대한 적대적 의도가 없고 북한은 외교에 복귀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전제 조건 없이 완전한 비핵화에 대해 북한과 논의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파틀 국무성 부 대변인은 오늘 브리핑에서 북한이 순항 미사일 여러 발을 발사했는데 북한의 잇따른 미사일 도발에는 어떤 의도가 있느냐는 본 기자의 질문에 우리는 북한이 더 이상의 도발적이고 불안정한 행동을 자제하고, 전제 조건 없이 외교로 복귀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한다면서, 미국은 우리가 북한에 대해 어떠한 적대적 의도도 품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국무부는 늘 북한과 대화가 열려 있다고 말했지만 북한 김정은은 남북한 모든 대화 채널을 차단했는데 미국이 북한과 대화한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대화가 가능하느냐는 질문에는 우리는 군사적 위험 관리뿐 아니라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 창출 방안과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우리의 지속적인 목표를 모색하기 위한 실질적인 논의에 참여하기를 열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Jenny, 감사합니다, 베몇 가지 질문입니다. 북한이 어제 순항 미사일 여러 발을 서해안으로 발사했습니다. 북한의 이따른 미사일 도발에는 어떤 의도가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북한의 의도에 개입하지는 않을 것이지만 한발 물러서 나서 우리는 북한이 더 이상 외적이고 불안정한 행동을 자제하고 외교로 복귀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미국은 우리가 북한에 대해 어떤 적대적 의도도 품고 있지 않으며, 전제 조건 없이 계속해서 월교에 열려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분명히 해왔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또한 우리가 북한을 어떻게 가장 잘처용할 것인지, 북한의 공격적이고 불안정한 행동을 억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한국, 일본, 기타, 동맹국및 파트너들과 계속해서 긴밀히 계속 협의할 수 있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합니다. 우리가 취해하고 있는 또 다른 중요한 조치로서 바이든 대통령이 여름에 주최한 캠프 데이비드 3자 정상회담을 다시 언급하고 싶고요 지역 내 관련 있고 생각이 비슷한 파트너들과의 긴밀한 협력을 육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국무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은 늘 북한과 대화에 열려있다고 말했지만 김정은은 남북한 모든 대화 채널을 최근 차단했습니다. 미국이 북한과 대화를 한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대화가 가능할까요? Our, our 우리의 목표는 이번 행정부 기간 동안 동일하게 유지되었습니다. 우리는 군사적 위험 관리뿐만 아니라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 창출방안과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우리의 지속적인 목표를 모색하기 위한 실질적인 논의에 참여하기를 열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전제조건 없이 이러한 문제에 대해 북한과 대화할 여지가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떤 대화든 가능한가요? 우리는 전제 조건 없이 대화에 열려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전제 조건 없는 미국의 북한과의 대화는 만에 하나 미국이 북한과 군축 회담을 시도할 경우 그 피해는 고스란히 한국이 짊어질 수도 있다는 예측도 배제할 수 없다고 볼수 있습니다. 국무성에서 보이스 오브 워싱턴 제니박입니다.